아, 비치 들어 갖고 왔네. 아, 비치 들어 갖고 왔네. 괜찮아, 성성아. 성성아, 이 덱은 너도 알다시피 강력하거든. 그러니까 방심하면 안 돼요, 성성. 근데 비치드로한테는 되게 약해. 필드 정리가 안 돼서.
즐거운 새해로군, 친구여.
인사도 안 해줘.
자연이 그대를
야, 인사는 좀 해줘, 임마. 그래도 형인데, 이 새끼야. 이렇게 하고. 좋은 판단이다. 다음에 요거 쓰자, 요거. 근데 빡쳐도 어떻게 뭐. 내가 그랬나? 근데 성성이 나한테 졌는데도 등수 안 떨어졌어? 내가 그랬나? 라그가 나왔지? 그래도 일단은 이번에 야생 레이스 끝나고 나면 어, 스트리머들한테 누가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삼 등하고 간에 고생했다고 한마디씩 해주세요. 예, 다들 진짜 한 달 내내 되게 신경 많이 썼고 열심히 했으니까 어, 누구를 응원했건 누구 팬이건 간에 고생했다고 한마디씩 해주시고, 예, 다들 진짜 열심히 했어요. 가자! 선조가 부른다! 선조야 뭘 부를래? 아니, 아직 하지 말고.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니, 마치 나 다 끝난 것처럼 얘기하지 마요. 난 일 등 노릴 거라고. <laughs> 끝내지 마요, 니들 맘대로.
되면 어떨까?
아저씨 사랑해요.
나도. 아, 왜 한라질이 나오지? 어, 잠깐만. 얜 잡아야 된다, 그지? 사술로 잡자. <laughs> 아, 용폭 쓰면 과부하 걸려서 아깝잖아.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필드 싸움은 내가 져. 그렇다. 어, 뭐야, 반즈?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날 섬긴
용, 필드 싸움은 내가 지면, 아, 이거 그거네. 아비쿤 덱이네. 그지? 아비쿤 덱이지. 비치가 아니네.
목숨을 바치고
어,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 절대 못 잡지, 친구야. 아비쿤이면 네 손패 목 잃고 내가 네 명치 뚝갑 해요. 어, 플러리 삼 등. 태상 사 등. 다시 태상 대전 모드 진입 중. 플러리는 메인 매드에서 노닥거리는 중. 그냥 정규전 덱 갖고 왔는데?
철셉션이야? 으흥, 으흥가? 전 여러분 모두의 거예요. 전 여러분 모두의 거예요. 전 여러분 모두의 거예요. 전 여러분 모두의 거예요. 와, 진짜 치열하다 얘네들. 아니야, 나도 여기까지 올라가자. 사실 이 등까지만 그게 있고 삼 등부터는 없거든. 근데 나도 여기까지 올라가자. 아, 얘네들 진짜 치열하다. 잘한다, 잉? 그지? 요거 잡겠죠? 배관을 잡나요? 오. 하수인 나가야죠. 이건 상대 손패 모으기 전에 본체 후드려 패야 돼요. 가제짠을 아까 한 장 뺐기 때문에 그건 좋아요. 아, 육성 들어. 아이, 판드라는 <laughs> 잡아야죠. 마스카 왜 안 떨어짐 주작 아님? 어떻게 주작하면 일 위에서 안 떨어질 수가 있죠? 저도 그럼 주작할래요. <gasps> 오케이. 한라질 체력 회복 시켜주면 돼요. 이것까지는 좋은데 상대가 지금 손패 되게 많이 모았거든. 아비쿤 모았으면 끝이에요. 정신작 한 장 남았고 아비쿤 모았으면 끝이에요. 이걸 먼저 내가 나갔어. 여기서 그거 좋아. 제일 좋은 거는 선조의 부름. 버티지? 아니면 반주로 말리를 뽑는 거야. 아, 까비. 딜 달릴까 지금?
야야야, 야야야 너 사십오 점이냐? 그런 거냐? 시키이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우크.
칠, 십삼, 십칠 데미지, 십일 데미지 부족하네. 주님 포기? 주팬더 포기했어? 주팬더 몇 등인데? 팬더, 팬더, 주팬더. 아, 제발 아비쿠 밑에 깔려있어. 아직 열 장이나 남았는데. 그러면 모른다. 앞으로 한 세 턴 정도만 상대가 시간을 주면 제가 확실히 좋고. 주팬더님 포기해서 그런데 철면수심님 머리 오지게 크네.
날 섬긴다.
저기요. 무슨 말이에요.
육성 다 썼고 가자. 아, 패 제발 여기 맨 밑에, 맨 밑에 있어라, 맨 밑에. 이런 거 맨 밑에 있어라, 맨 밑에. 칠에 십삼에 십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십칠 더하기 구는 이십육. 어, 딜카드 하나만 더 나와도 킬각인데? 이 데미지 부족하거든? 아, 타우리스에 나오면 안 되지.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이거 이번 턴만 버티, 이번 턴만 버티면 내가 이긴다. 이번 턴만 넘어가면 내가 이긴다. 사실 이거 토템 누르지 말고 아까처럼 치물로 얘 힐하는 게 더 좋은데, 이번 턴만 버티면 내가 이긴다. 범폭을 왜 안 썼냐면요, 범폭 쓰면 다음에 과부하 때문에 이샤라지를 못 써요. 그래가지고 이거 토템 찍지 말고 힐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거야.
아저씨 죄송합니다. 모자 쓴 게 더 귀여워요. 사랑해요. 모자 써주세요.
아, 나 모자 써줄까? 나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모자가 있거든? 도날드 덕이가 그려진 모자. 어때? 이쁘죠? 이렇게 쓰니까 한층 젊어 보이지 않아요?
시간은 기다리지 않는다.
이렇게까지 하면 완전 힙합 yo! Yo yo 힙합 뭐야? 까마귀 우상으로 저걸 찾았다고? 잠깐만요, 성성님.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 같아요.
저기요, 성성님. 이게 눈치 없는 복학생 오빠요? 잠깐만. 이건 소... 육, 구, 십사, 십오, 십육.
그 모자는 한층 머리가 커 보여요.
말리, 오케이. 아, 이번 상대 없었거든. 이번에도 없더라면 나 이긴다. 말리 못 잡아요. 뭐라고? 그 모자는 어째? 그 모자는 한층 머리가 커 보인다고? 근데 이렇게 다 뒤로 딱 돌려 쓰잖아? 그럼 되게 젊어 보인다? 약간 한 스물셋? 스물넷? 이 정도 같이 보이지 않아요? 옆으로 이렇게 쓰면 완전 최신 트렌드를 따라하는 어떤 신세대? 막 지드래곤 같지 않습니까? 철드래곤. 나도 어디다 꿀리진 않아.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 나의.
이, 야, 성성 안녕. 십일 등 한 판만 더 이기면 나도 한 자리 진입합니다. 아직까지 태상과 로교의 이 등 싸움 나도 물러날 수 없다. 자, 숨긴다.
모자 벗.